라라 씨는 스페인에서 원래 본 이름이 뭐예요?
네.
저 라라예요.
아, 이름이 이게 짧아요?
아, 그때 라라라고 했던 것 같은데.
스페인에서도 그냥 라라 그러고 끝내요?
네.
라라?
오, 쉽다.
좀 길지 않아요? 뭐 라라 뭐 라, 라그나로크 뭐.
성까지 하면은 스페인에서 성 두 개까지 있고요. 그럼 엄마의 성, 아빠의 성.
네.
그래서 라라 베니토 로드리게스 이렇게.
아.
오, 오.
요! 라라 베니토 로드리게스!
Dale.
어.
<laughs>
곤잘레스.
오, 혀 좀 굴린다. 오.
스페인에서는 왜 연예인이 될 생각을 안 했나요?
음, 스페인에서는 엔터테이너 문화는 여기 한국이보단 좀 덜.
한국보다는 좀
아.
네.
아, 좀 덜 발달돼 있는 것 같다.
음,
어.
아.
음.
그래서 여기 한국에 관심이 생기면서 여기 어 연예인이 잘 되는 것 같아
음.
아, 연예인을
싶은 거예요.
아, 어.
위해서.
철저하게 연예인이 되기 위해서 한국에 왔네요.
어, 잘 될 것 같다.
그럼 걸그룹이 되려고 왔나 보다. 어떤 한국 아티스트를 좋아했어요?
스스로.
전 에일리.
어?
에일리. 에일리.
오.
에일리언.
에일리 아니면 <laughs>
시고니 위버 같은 사람이 되고 싶은 에일리언. 와.
여름이 다가오니까요.
음.
네.
뭐, 여름 노래 같은 거?
이번에 요즘에 나온, 나오는 거 싹쓰리.
음.
아, 싹쓰리!
아, 싹쓰리, 싹쓰리.
오, 좋다,
Yeah.
네.
좋다. 보여주세요.
음. 지난 아니야, 너무 높아.
어.
<laughs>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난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난 별이 되었다고.
와. 이야, 이제 진짜 라라 씨를 보면서 느끼는 건데, 라라 벤트리 로드리게스 양을 보면서 내가 느낀 건데, 상당히 한 주 한 주 적응력이랄까요?
와, 다 잘하네요. 오. 연예인, 연예인.
이런 것들이 엄청 빠르고, 그리고 워낙 가진 게 많은 친구여서 진짜 한국에서도 정말 대박나는 연예인이 되지 않을까.
어. 네. 음. 아니,